진주만은 AH라고 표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AF가 뭔지는 이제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결국은 암호 해독반의 이제 해독 능력에 역량에 달려 있는 셈이었는데요. 자, AF가 왜 미드웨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냐면, 진주만 기습 폭격 당시에 미국이 감청을 했을 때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AF에서 발진하는 미군의 정찰기를 조심해라 라는 일본군 간의 교신 내용을 미군이 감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즉 일본이 미국 하와이 오하우 섬의 진주만을 기습 폭격할 당시에 일본의 항공기 또 일본의 함정들 간의 교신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AF에서 발진하는 미군의 정찰기를 조심해라, 이런 내용이 미군에 의해서 감청이 됐었습니다. 그런 걸로 봐서는 그 AF가 바로 미드웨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던 거고요. 그렇지만은 미드웨이 해전 그 당시에 AF가 미드웨이인지는 확실치는 않기 때문에 이제 일본을 떠보기 위해서 이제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미군 측에서 어떤 일이냐면 미드웨이에는 해저 케이블을 통해서 전혀 감청되지 않은 그 해저 케이블 선로를 미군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전혀 일본군에 의해서 전혀 감청이 되지 않은 미드웨이 섬의 해저 케이블 선만 가지고 교신을 하게 되면 전혀 미군의 통신 내용을 일본이 감청을 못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미군들을 의심을 하게 되겠죠. 즉, 미국은 감청이 전혀 불가능한 무슨 케이블을 가지고 있나 보다 라고 의심을 하고 미군 입장에서는 불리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미국은 미드웨이 섬에 감청이 전혀 안 되는 해저 케이블뿐만 아니라 감청이 가능한, 일본한테 미끼용으로 일부러 듣게 하기 위해서 감청이 가능한, 일본에 의한 감청이 가능한 일반 통신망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일반 통신망을 통해 가지고 일본군이 감청을 하더라도 전혀 정보 가치가 없는 그런 내용을 교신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 타입의 그 통신망을 미군은 미드웨이에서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전혀 감청이 되지 않은 해저 케이블이라는 A라는 통신망, 또 하나는 B라는 일반 감청이 가능한 일반 통신망 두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미드웨이 해전 당시에 미국의 암호 해독반에서는 실제 AF가 미드웨이가 맞는지를 떠보기 위해서 이렇게 일반 통신망으로 이렇게 흘려보냅니다. 어떻게 흘려보내냐면 미드웨이 섬에서 태평양 함대 사령부의 일반 통신망을 통해서 이렇게 보고하게 만듭니다. 즉 미드웨이의 담수화 시설이 고장나서 식수가 부족하다. 담수라는 게 바닷물을 먹을 수 있는 민물로 전환시켜주는 장치가 해수 담수화 장치이지 않습니까? 바닷물은 사람이 마실 수 없다 보니까 그것을 마실 수 있는 식수로 전환해 주는 것을 해수의 담수화 장치라고 하는데요. 미드웨이 섬에서 태평양 함대 사령부에다가 일반 통신 라인 B라는 타입의 일반 통신 라인을 통해서 이런 교신 내용을 보낸다라는 겁니다. 우리 미드웨이 섬에 해수 담수화 장치가 고장나서 식수가 부족하다라고 그를 일본군이 감청하도록 그렇게 그런 정보를, 이 가짜 정보를 보내는 겁니다. 그랬더니 역시 일본이 그것을 미끼를 덥석 물었습니다. 이틀 후에, 그로부터 이틀 후에 일본 정찰기들 간에 교신을 합니다. AF의 해수 담수화 장치 고장, 식수 부족, 이런 식으로 일본 정찰기들 간의 교신을 했습니다. 즉 그렇다라는 것은 바로 AF가 미드웨이라는 것을 확인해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AF가 미드웨이라고 이제 확증을 갖고 확신을 갖고 일본이 미드웨이를 공격할 걸로 예상을 하고 만반의 준비태세를 갖춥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본의 항공모함 4척, 미국의 항공모함 3척이 참전을 했는데요. 결정적으로 미국의 수직 급강하 폭격기들이 단 5분 동안 수직 급강하 폭격을 하면서 일본의 항공모함 3척을 격침을 시켜버렸고요. 아카기, 카기, 소류라는 항공모함 3척을 격침을 시켜버렸습니다. 일본의 항공모함 아카기, 카가, 소류를 격침시킨 그 시간이 불과 5분 동안 미국의 수직 급강하 폭격기들이 목숨을 걸고 수직으로 급강하를 하면서 일본의 항공모함 아카기, 카가, 소류를 격침을 시켰고요. 단 5분 동안 일본 항공모함 3척이나 격침을 해버렸고 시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히류라는 항공모함까지 격침시켜서 결국은 일본의 항공모함은 4척이 격침이 됐고요. 반면에 미국의 항공모함은 호넷, 엔터프라이즈, 요크타운이 참전을 했는데요. 그 중에 요크타운만 격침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호넷, 미국의 호넷 항공모함의 한 개 비행대대가 엄청나게 일본의 대공포에 의해서 또 일본의 제로전이라는 전투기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면서 미군의 항공모함 호넷의 여러 비행대대 중에 한 개 그 비행대대는 거의 괴멸이 돼버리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때 그 근처에 미국의 또 다른 항공모함 요크타운과 엔터프라이즈 소속의 함재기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도와주질 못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 그 당시에 미국의 그 항공기들 간의 교신은 같은 항공모함 함재기들만 교신이 가능했습니다. 다른 항공모함 함재기들한테는 교신이 불가능했습니다. 통신의 공동 통신 영역이라고 그런 개념이 있는데요. 미국의 항공모함이 세 척, 즉 호넷, 엔터프라이즈, 요크타운이 참전했는데 호넷 항공모함 소속의 한 개 비행대대가 엄청나게 일본에 의해서 괴멸당하다시피 하는 상황이었었는데 그 근처에 있었던 또 다른 미군의 항공모함 엔터프라이즈와 요크타운 소속의 함재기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와주질 못한 이유는 그 호넷 항공모함의 그 피해를 당하는 그 전투기들이 교신할 수 있는 그 통신의 영역이 자기들 호넷 항공모함 호넷 소속의 함재기들 간에만 교신이 됐지 다른 항공모함인 엔터프라이즈나 요크타운 항공모함 소속의 함재기들과의 교신이 불가능했습니다. 통신 영역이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 미드웨이 해전에서 그러한 문제점이 발견된 이후에는 이제는 다른 항공모함 함재기들 간에도 교신이 가능할 수 있도록 통신 영역을 다 확대를 시켰었습니다. 여하튼 그런 식으로 미국이 이제 일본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AF가 어디인지를 미국의 태평양 함대 사령부의 암호 해독반에서 그것을 암호를 해독이 가능했기 때문에 미리 대비태세를 갖출 수 있었고, 그래서 일본의 항공모함 4척과 미국의 항공모함 3척이 격돌을 했는데요. 자, 일본은 항공모함 4척이 전멸했고 반면에 미국은 항공모함 3척 중에 한 척만 <laughs> 침몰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미드웨이 해전, 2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의 전환점의 시작이 된 게 미드웨이 해전이고, 미드웨이 해전에서 그게 1942년 6월 4일부터 6월 7일까지 4일 동안 전개된 해전인데요. 그로 인해 가지고 일본의 함대가 그동안 파죽지세로 태평양을 휩쓸었었는데 일본 함대를 주춤하게 만들었고, 그로부터 두 달 후인 1942년 8월 7일부터 이듬해인 43년 2월까지 약 6개월 동안 전개된 남태평양 솔로몬 제도 근처에서 있었던 과달카날 전역에서도 미국 함대가 일본 함대를 또 꺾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태평양 전쟁의 전환점이 된 거고, 그보다 2개월 정도 앞선 미드웨이 해전은 태평양 전쟁의 전환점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지금까지 롯데월드 타워 앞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19m 높이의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미드웨이 해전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미드웨이 해전에서의 AF라는 일본의 교신 내용을 미국이 감청에 성공했고, 그것을 암호 해독을 영리하게 풀었기 때문에 미리 대비태세를 갖출 수 있었던 사례가 된 거고요. 그래서 전세 주요 국가의 사관학교에서는 암호 해독 관련해서 정보전의 중요성, 그것의 모범 사례로 이 미드웨이 해전에서의 AF라는 그 통신 내용을 감청하고 해독하는 게 사례로 교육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손자병법 말씀을 다시 한번 인용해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손자병법에서 병법의 최고봉 동서고금의 병법의 최고 고전으로 통하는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을 아끼기 위해서 스파이를 활용해서 적의 동태를 파악하는 일을 소홀히 해가지고 전쟁에서 패배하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일이다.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좌측 유모차 대여소에서 유모차를 대여하신 고객께서는 9시 30분까지 유모차를 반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첩보의 중요성을 모르는 자는 군대를 지휘할 수 없고 군주를 제대로 보필할 수도 없고 전쟁의 승리를 주도적으로 견인할 수도 없다라는 말이 손자병법에 나옵니다.
고맙습니다.
그만큼 첩보작전이 중요한데요. 미드웨이 해전에서 AF라는 그 단어를 해독해서 그게 미드웨이라는 것을 알아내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대비태세를 갖췄기 때문에 미국이 일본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laughs> 롯데월드타워 앞, 롯데월드타워 바로 동쪽에 있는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높이 19m 높이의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이 스피커가 보이는 이쪽에서는 시끄러울 것 같긴 한데요. 이쪽이 좀 더 잘 보일 것 같긴 합니다. 자, 지금까지 롯데월드 타워 바로 동쪽에 있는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19m 높이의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미드웨이 해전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롯데월드 타워, 나무에 좀 가려 있는데요. 롯데월드 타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 바로 동쪽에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습니다. 자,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회전 목마도 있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트리 높이가 15m. 인터넷 기사에 우리 대한민국의 크리스마스 트리의 성지가 바로 이곳이라고 소개가 된 걸 제가 인터넷 기사를 블로그에다 링크해 놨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